밤까지 중부지방과 전북, 영남지방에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기온이 낮은 경기 북부와 동부, 강원 영서에는 최대 5cm, 충북과 남부 내륙에도 1cm 안팎의 눈이 예상됩니다. 기온이 내려가는 내일은 더 넓은 지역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부터 모레 오전까지 예상 적설량은 경기 남부와 충청에 최대 8cm, 강원 남부 내륙과 전북에도 2에서 7cm 등입니다. 전남에는 최대 5cm, 서울 등 중부지방과 영남 내륙에도 1에서 3cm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일부 지역에는 대설특보가 발표될 가능성도 있는 만큼 많은 눈과 빙판길에 의한 피해 입지 않도록 각별히 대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내일 밤부터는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그동안 내린 눈과 비가 도로에 얼어붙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가운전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보행 시 미끄럼 사고에도 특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눈이 그친 모레부터는 강력한 한파가 예고돼 있습니다. 모레 아침 철원은 영하 15도, 서울도 영하 10도까지 내려갈 전망입니다. 특히 이번 한파는 다음 주 초까지 길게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눈에 한파까지 잇따르면서 날씨 특성에 맞게 입체적인 대비가 필요합니다.